하나 둘, 하나 둘. 리우스튜디오. 안녕하세요. 너만라 네 번째. 헉, 벌써 네 번째요. 우와, 신기하다. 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일주일동안 잘 지냈어요? 저는 보다시피 이렇게 머리가 짧아졌지롱. <laughs> 아니, 메일 중에 머리가 너무 길다고 짧게 잘라달라고 부탁하신 분이 있어서 기분 전환 겸 머리를 자르고 파마를 해봤어요. 완전 그 라면 같은 머리가 됐어요. <laughs> 어떻게 지냈어요? 감기 안 걸리고 잘 지냈어요? 한국은 굉장히 추워가지고 오늘 눈도 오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나 아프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됐네요. 아, 오늘은 그러면 리우풀 먼저 보고 갈까요? 오늘의 리우풀. 라리라리라 라리라라 라리라리라라라 라라. 아, <laughs> 아, 이거 습관인 것 같아. 이상한 것 같아. 오늘의 리우풀 어떤 분이 당첨이 될지. 사라 알라르비 님께서 사라 알라르비 님께서 안녕하세요 본 것 같아요. 크크크 하셨는데, 그 한국에 안녕하세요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제가 되게 즐겨보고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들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것도 사연을 듣고 그거에 대해서 해결책을 같이 고민해주고 위로해주고 이런 프로그램인데, 제가 그런 걸 너무 하고 싶었어요. 요즘에 마음이 너무 힘들고 위로 받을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잖아요. 저는 그런 위로해줄 수 있는 걸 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런 노래도 부르고 싶고 그래요. 아, 김민지님께서 스페인어 번역 끝났어요. 바쁜 하루를 보내서 너무 힘들지만 도와주고 있어요. 허허. 지금 잘 거예요. 오빠 잘 잤어요? 이렇게 보내셨는데 잘 잤습니다. 예, 아유, 고마워요. 또 그 외에 많은 번역을 해주시는 분들 진짜 제가 하, 이걸 어떻게 보답해야 될지 진짜 고민이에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리코님께서 이렇게 일요일 영 시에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빠. 일본어 번역, 아, 이분도 번역하신 분이구나. 번역 완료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들을 최대한 반영하고 고려해서 점점 보기 좋은 그런 방송을 만들겠습니다. 아, 이건 중국어인데? 무슨 말이지 이게? 몇 시에 돌아올지 너를 기다리고 있어. 스튜디오 싸우는 중. 어서, 우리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아! 그렇구나. 리우 스튜디오 파이팅이구나. 싸우는 중이 아니라. <laughs> 제가 이래서 사연을 받을 때 번역을 하고 그걸 제가 조금 조금씩 수정을 하고 있거든요. 파이팅! 힘내! 막 이렇게 응원을 해주는 메시지인데 싸우는 중이라고 여기에서 이렇게. <laughs> 저도 이 시간을 계속 기다리면서 일주일을 바쁘게 보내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만나볼까요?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요, 어, 필리핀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리우 오빠. 저는 마이카입니다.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 필리핀 사람이고요. 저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캔디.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리우 오빠. <laughs> 고마워요. 그녀의 생일이 어, 이월 일일. 아, 캔디는 진짜 리우 오빠 좋아해요. 나는 소원을 들어주고 싶어요. 캔디에게 생일 축하해요 라는 음성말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비디오로 인사를 해주시면 더 좋고요. 잠깐, 그러면은 이게 올라가는 날짜가 이월 일일 지났어. 생일 축하해요. 어휴, 어떡해. 리우 오빠, 내 생일은 이월 오일입니다. 오, 그래요? 너무너무 축하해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나의 유일한 소망은, 아, 자기의 유일한 소망이 이 캔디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래요. 하, 좋은 친구인 것 같은데 둘이 우정도 꾸준히 좋은 친구로 평생 남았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사연은요. 어, 중국에서 온 판다다용. 어디까지가 이름일까? 판다다까지가 이름일까? 판다다용까지가 이름일까? 아니면 판다인가? 판다예요를 귀엽게 하려고 판다다용 이렇게 한 건가요? 판다님이라고 하겠습니다. 판다님이 보내신 사연이에요. 오빠, 저는 진짜 너무 슬퍼요, 지금. 저에게 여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나이 차이가 열한 살이나 나요. 지금 걔가 <laughs> 말을, 말을 더럽게 안 듣는 나이인데 우리 엄마가 성격이 워낙 급하셔서 동생이 말을 안 들으면 화를 내셔요. 동생에게만 화를 내는 것뿐만 아니라 기분이 나빠지면 저한테까지 계속 지적을 하고 화를 내시거든요. 며칠 전에 또 동생이 말을 안 듣는 걸로 시작해서 저한테까지 화를 내시고 욕을 하시다가 갑자기 저 같은 못난 애가 차라리 태어나지 마-, 않았어야 한다고 후회됐다고. 저는 너무 상처를 받아서 짐 싸서 할아버지 집에 와 있어요. 여기 있는 며칠 동안은 엄마한테 전화 한 통도 못 받고 문자 한 통도 못 받았어요. 오늘은 엄마가 동생이랑 어디 가서 잘 놀다가 오셨나 봐요. 사진도 많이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제가 그 사진을 보고 펑펑 울었습니다. 우리 엄마에겐 제가 없어도 동생 하나만으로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빠, 저 좀 위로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아휴, 얼마나 속상할까요? 이런 말을 들으면은 진짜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런 말은 엄마가 진짜 너무했어. 잘못했네. 아무리 화가 나고 아무리 막 못 참겠어도 어떻게 자기 아이한테 안 태어났으면 좋겠었다고 후회한다고 그런 말은 좀 너무 심했어요. 너무 큰 상처가 됐을 것 같은데 그건 엄마가 화나서 그런 걸 거예요. 너무 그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마음에 담아두면은 오히려 판다양한테 더 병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엄마가 너무 화가 많이 나셨구나, 동생 내가 잘 챙겨줘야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더 열심히 엄마한테 잘해드려보세요. 그러면은 엄마가 그런 화내는 시간도 많이 줄어들 테고 엄마도 엄마라는 그 위치가 처음 가는 거라 서툴 수 있잖아요. 그 수고로움을 조금만 덜어드린다면 판다양한테는 더 칭찬을 해주실 거고 또 더 이뻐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자, 다음 사연입니다. 한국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올해 고삼이 되는 김인영입니다. 제 꿈은 배우입니다. 이 꿈을 가지게 된 것은 중학교 때 수학여행을 가서 공연을 보는데 우연히 기회가 돼서 무대에 선 적이 있습니다. 그때 관객들이 날 보는데 희열이 느껴졌어요. 그 후 꿈이 배우가 되었습니다. 연예계 쪽이 힘들고 뜨기도 어려운 건 저도 압니다. 그래서 엄마가 반대하는 경향도 있고요. 그런데 저는 그 무대를 잊을 수가 없어요. 무대에 서는 게 진짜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어떻게 하면 엄마를 설득하고 배우가 될 수 있을까요? 엄마는 간호학과를 가라고 하시고 저는 배우가 되고 싶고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 고삼일 때 또 이런 고민을 가지면 되게 힘들죠. 고삼이면 또 수험생일 텐데 공부도 해야 되고 꿈에 대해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 될지 확실히 정해야 되는 때잖아요. 어려운 결정이네요. 음, 자기 인생은 근데 자기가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배우가 되고 싶고 정말 그게 열심히 하고 열정적으로 할 수 있고 난 포기하지 않을 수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어머니께 그렇게 진실되게 설득을 해보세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laughs> 제가 가수가 된다고 했을 때 부모님께서 당연히 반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금식 시위를 제가 중학교 때 중삼이었는데 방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았어요. 문을 자, 잠가놓고 그렇게 한 삼 일을 막 이렇게 버티면서 배가 고프면은 밤에 몰래 나와서 먹고 들어가고, 예, 그런 식으로 제가 삼 일을 버텼더니 그래 그러면 한번 네가 그렇게까지 원하면 한번 해봐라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워낙 소극적이었기 때문에 잘 하든 못하든 무대에 서서 어떻게 하는지 어떤 모습인지 부모님께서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동창회 때 기타 하나를 들고 지난번에 불렀던 Now and Forever 그게 제 첫 팝송 연습이었거든요. 기타를 치면서 불렀던 적이 있죠. 그 후부터는 정말 되게 열심히 밀어주시고 더 응원해주시고 더 기특해 해주셨어요. 그때 이후로 정말 제가 열심히 더 파고들 수 있었거든요. 인형님도 음, 지금 고삼이라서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확실한 뭔가를 보여주는 건 어떨까요? 그런 모습들을 아직 부모님께서는 모르시니까 그래서 되게 불안해 하시는 것 같거든요. 끼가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이거를 정말 즐겁게 할 수 있다. 그런 모습들을 충분히 보여주신다면은 어머니께서는 반대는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어떤 걸 할 때 행복하고 어떤 걸 할 때 즐거운지 한번 고민을 잘 해보세요. 잘 결정해서 정말 멋진 사람이 되길 바래요. 사연을 제가 쭉 봤는데 요즘에 사연을 보면서 되게 드는 생각이 있어요. 사연들이 각 다른 나라에서 오는데 다 비슷한 고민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다르지 않구나. 우리는 똑같은 고민을 하고 살고 똑같은 힘든 경우가 되게 많이 발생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요즘에 하고 있어요. 전 그 모든 분들한테 좀 위로가 되고 싶고 그런데 좀 힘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마이카랑 캔디 양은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분들께 저는 오늘 또 다른 시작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고 서지원 선배님의 또 다른 시작. 서지원 선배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노래를 사실 리우스튜디오 처음 시작할 때 제가 부르고 싶던 노래였어요. 또 다른 시작이라는 노래를 오늘 이렇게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오랜만이란 어색한 인사, 얼마나 너를 다시 보고파 했는데 잠시도 그렇게 말을 못하고 커피잔만 매만지고 있네. 그리워했어 너의 모든 걸, 네가 나를 그리워해왔던 것만큼. 잊으려 할 땐 이미 서로에게 길들여져 있었지. 바람 속에 깨어나던 추억, 추억, 서글픈 마음뿐인데 쓸쓸한 마음뿐인데 미안함에 방황하던 그때 그때 여린 너의 가슴 가득한 큰 상처 때문에 안녕 안녕 인사 뒤로 널 떠나갈 때를 아직도 되뇌이며 울먹이는 널 위해서 누구에게도 준 적 없는 내 모든 꿈을 너에게 맡길게. 너에게 맡길게.
이렇게 네 번째 시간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또 그 하은이란 친구가 편곡을 해주고 피아노까지 쳐줬어요. 하은아 너무 고맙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네 번째 시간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우리.